끝 됐어?
어, 됐어, 해봐. 어떻게 하는 거야? 태권도?
하나, 둘, 셋, 시작. 해봐.
시작 해봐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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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잖아.
못할 거 그래, 부끄러워.
왜 아빠 있잖아.
했잖아. 해봐.
자, 해봐.
해봐.
태권도 해봐. 어떻게 하는 거야?
그냥 아무거나 해도 돼?
응, 아무거나 해도 돼. 어떻게 오늘 태권도 뭐 배웠어? 해봐.
해봐. 빨리.
어, 생각이 안 나.
어.
아니, 거짓말.
마 해봐. 아, 아빠 보고 싶어.
밖에 민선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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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잖아. 해봐. 해봐. 엄마 왕무슨 사줄게.
응.
해봐.
해주면 아빠 맛있는 거 사줄게.
기지 카페 또 가자. 해.
그래.
빨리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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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했잖아. 민선 저 밖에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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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잖아.
해봐.
해봐.
해봐, 민서 해봐. 안 하면 큐즈 카페 안 갈 거야. 어,
아, 갖고야.
해봐.
응, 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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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는 거야?
잠깐만.
응, 응,
어, 마음, 아니, 마음 한 번만 해봐, 마음.
저기 해, 저기. 어, 저기.
응,
마음. 준비됐지만 한 번 해보.
응, 응.
했지?
어.
됐어. 해봐.
시작.
아이!
어이!
아이!
어이!
에이!
에이!
아이!
어이!
됐다.
어, 다른 것도 없어?
어, 나 부끄러워.
<laughs> 왜? 왜?
아, 부끄러워.
왜 뭐가 부끄러워? 아빠 있는데 아빠 앞에도 부끄러울 거 없잖아. 아빠 아까 목욕도 시켜줬는데 왜?
자, 엄마가 아빠 같이 해.
아, 태권도 재밌었어? 또 어떤 걸 배웠어, 태권도에서?
태권도, 다 생각해봤는데.
해봐.
아니, 됐다.
아빠 좋아해.
응?
아빠 좋아해. 기지 카페 또 가자 했잖아.
음.
알았다.
자, 준비되면 다시 해봐. 됐어?
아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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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자, 해봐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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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오, 잘한다. 오, 잘한다, 비상이. 오, 잘했어. 이뻐요. 잘한다. 어, 멋있었어.
한번 볼까, 사진.
응?
한번 사진 보자.